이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였구나. 역시 선배 대단하세요. 저는 아무리 해도 안 되던데. 에이, 아니야. 이건 조금만 머리를 쓰면 누구나 할 수 있어. 아, 장학금 받는 네 앞에서 내가 잘난 척했네. 아니에요, 선배. 선배 대단한 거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언제든지 저한테도 충고해 주세요. 음, 그럼 나 한마디만 해도 될까? 네? 무슨 말이에요, 선배? 사실은 미란아, 알바를 좀 줄여보는 건 어때? 공부할 시간 없지 않아? 어, 맞긴 한데 그게 다 이유가 있어요. 저는 생활비도 벌어야 해서 정말 빠듯하거든요. 아, 그럼 부모님한테 손을 좀 벌려보는 건 어때? 저도 그랬으면 좋겠는데 저 사실은 대학 들어가는 것도 되게 어렵게 허락받은 거라서요. 아빠가 되게 가부장적이시거든요. 아, 그렇구나. 내가 너무 이기적으로 내 생각만 하면서 네 입장은 생각 못한 것 같아. 앞으로는 나도 신중하게 생각하면서 얘기할게. 어, 선배는 그러실 필요 없어요. 이게 누구한테 이해해달라 이야기할 부분도 아니고. 그래도 난 신경 쓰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될까? 선배가요? 왜, 왜요? 어, 나 너한테 관심이 되게 많거든. 일단 그것만 알아. 네? 한 달 후. 엄마 나왔어. 방학이라 잠깐 들렀는데 아무도 없네? 오빠들은? 응, 영식이는 도서관에 갔고 주영이는 친구들이랑 놀러 갔다. 너도 올라오느라 수고했어. 수고는 뭐. 그나저나 엄마, 나 배고픈데 뭐 먹을 거 없을까? 어? 삼계탕이다. 아유, 얘는 여자가 먼저 식탁에 손을 댄 거 네 아빠가 알면 경을 친다. 만드는 사람이 엄마면 여자가 먼저 손댄 거 아니야? 나도 닭다리 먹고 싶어. 얘는 왜 갑자기 안 하던 앙탈을 부리고 난리야. 나중에 저녁밥 올리고 먹자. 싫어. 나도 닭다리 먹고 싶어. 왜 나만 맨날 아빠나 오빠가 남긴 거 먹어야 하는데? 너는 잘 양보하다가 갑자기 왜 이래? 엄마, 나도 한계가 있어. 나도 좋은 반찬 먹고 싶고 대학도 가까운 곳에 들어가고 싶었다고. 근데 왜 나만 이렇게 푸대접이야? 딸이라고 맨날 무시하고 이럴 거면 왜 날 낳았어? 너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엄마한테는 너네 다 귀한 자식들이야. 아니, 난 이 집에서 귀한 거 아닌 것 같아. 그렇게 보기 싫은 딸, 이제 그냥 집에 안 올 테니까 엄마도 이제 나 신경 쓰지 마. 예, 미란아, 미란아!
일주일 후. 미란아, 미란아, 너 왜 그래? 정신이 완전 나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선배, 그런 건 아니고. 저 엄마랑 이번에 엄청 싸웠거든요. 그게 마음에 걸려서 그래? 아무튼 미란이 너 진짜 착한 거 알아줘야 해. 착하다뇨. 진짜 착한 사람이었으면 저처럼 바보처럼 굴지 않았죠. 아니야. 착한 게 바보 같은 건 아니지. 넌 그냥 가족들한테 양보하고 잘한 거밖에 없는데 그게 왜 자책할 일이야. 선배, 자꾸 신경 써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선배도 귀찮으실 텐데. 귀찮긴. 아니야. 그리고 말했잖아. 나 너한테 관심 있다고. 선배, 그거 진심이셨어요? 어, 그럼 장난인 줄 알았어? 완전 서운한데? 그럼 말 나온 김에 말하자. 미란아, 너 나랑 사귈래? 네? 난 그냥 평범한 사람이지만 너한테 잘해주고 널 누구보다 제일 먼저 생각할게. 저를 제일 먼저요? 음, 다른 사람들처럼 너 서럽게 하지 않을게. 그러니까 나랑 만나보자. 어때? 어, 네. 좋아요, 선배. 삼 년 후. 엄마, 그게 무슨 말이야? 결혼식에 보탤 게 없다니? 말 그대로야. 집에 돈이 없어. 오빠 결혼할 땐 집 해주고, 주영이가 결혼할 때도 집 해주더니 딸 결혼할 땐 돈이 없다는 게 말이 돼? 내가 집이 중요한 게 아니야. 서운해서 그래. 그거 알아? 그래도 미란아, 너 아빠가 결혼부터 안 시키고 학교 보내준 건 알고 있지? 그게 다 아빠가 너 생각해서 그런 거야. 그게 뭐가 아빠가 나 생각한 거야. 오빠는 명문대 보내주고 주영이는 머리 안 되니까 회사 찔러 넣어주고. 나는 공부 잘했는데 오빠랑 주영이 기죽는다고 대학도 안 보내려고 했잖아. 그건 아빠가 너 좋은 것 바로 시집 보내준다고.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결혼을 시켜준다고 그래? 그래도 나 엄마 아빠 원망 안 하고 진짜 여기까지 아득바득 온 건데. 알지. 내가 그거 다 알지. 너 싫어하는 건 엄마가 제일 잘 알아. 됐어. 아까 결혼식 돈 얘기도 사실 서운해서 그랬어. 그런 거 아니다, 미란아. 엄마가 너 언제나 생각하고 있어.
됐어, 엄마. 그냥 나 이 결혼은 내가 알아서 할게. 미란아, 그게 무슨 소리니? 엄마, 나도 이제 참을 만큼 참은 거 알아. 엄마한테 가끔 연락하고 아빠는 이제 보고 싶지도 않아. 그러니까 내 맘 이해해줘. 아, 그래, 알았다. 그래도 엄마한테는 자주자주 연락해. 알았지? 오 년 후. 엄마, 장례식장에 왜 엄마 혼자야? 아빠가 돌아가셨는데? 오빠랑 주영이는 아직 안 왔어? 오고 있는 길이래. 갑자기 일어난 일이라 애들도 놀란 거지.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데? 아빠 얼마 전까지 멀쩡했잖아. 그랬지. 아픈 곳 하나 없는 사람이었는데. 여보. 엄마, 일단 잠깐 쉬어. 이러다가 엄마도 쓰러지신다. 어머님, 저 왔어요. 어머님, 저도 왔어요. 상심이 크시죠, 어머니. 그나저나 아버님이 유언장 같은 건 남긴 건 없으세요? 맞아. 평소에 아버님, 우리 주영 씨 엄청 아끼셨잖아요. 아마 크게 한몫 떼어주셨을 텐데. 올케들, 지금 도착했다는 사람들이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유산 얘기예요? 사람이 사람 도리 좀 하고 삽시다. 아가씨, 그냥 좀 궁금해서 그런 건데 뭐 그렇게까지 얘기하세요. 시끄럽다. 장례식장 앞에서 싸울 일 있어? 그리고 너희들 다 들어라. 그 사람 유언장이고 뭐고 하나도 안 남기고 갔다. 아, 그 말은 그럼 이제 어머님이 집안 재산 관리를 하신다는 거네요? 혹시 어머님, 장례식 끝나고 저희랑 합치는 거 어떠세요? 주영 씨가 어머님이랑 함께 있고 싶다 그랬는데. 무슨 소리야. 원래 어머님은 첫째가 모시는 거지. 둘 다 됐다. 허튼 소리 하지 말고 일단 손님 맞을 준비부터 해. 십 년 후. 엄마 나왔어요. 식사는 하셨어요? 아유, 미란이 너 왔어? 근데 그 손에 그건 뭐야? 뭔가 좋은 냄새가 나는데? 우리 엄마 눈치도 좋아. 엄마가 좋아하는 부침 사왔는데 일단 먹어봐요. 아이고, 고소해. 요즘 입맛이 없었는데 이건 꼴떡꿀떡 넘어가네. 그러지 말고 엄마, 이제 오빠나 주영이 집으로 옮기시는 건 어때? 난 됐다. 이제야 겨우 내가 걔네랑 살면 또 시집살이밖에 더해. 하긴 오빠나 주영이나 두 사람도 그렇지만 올케들이 진짜 난리야. 그지?
그래도 그나마 주영이는 좀 낫다 싶긴 하더라. 그럼 그쪽으로 들어가, 엄마. 걱정돼서 그래. 너 혹시 엄마 챙기는 거 귀찮아서 그러는 거니? 나도 안다. 우리가 너한테 얼마나 모질게 굴었는지. 엄마도 옛날 사람이라 여자는 그냥 그렇게 살면 된다고 생각했어. 아니야. 나도 이해해, 엄마. 아빠 때문에 그랬던 거 알아. 그나저나 엄마, 오늘 준다고 한 거 뭐야? 응? 내가 뭐 준다고 했었어? 에이, 엄마 장난치지 마. 오늘 아침에도 전화하면서 줄 거 챙겨놨다고 했잖아. 응? 내가? 아니, 그런 거 없는데? 네가 잘못한 거 아니야? 엄마, 요즘 건망증 너무 심한데 나랑 병원 한번 가볼래? 얘는 됐다. 난 괜찮으니까 괜히 병원이고 뭐고 그런 소리 하지 마. 이게 한두 번이면 모르겠는데 엄마 요즘 맨날 다 까먹잖아. 이러다가 내 얼굴도 잊어먹으면 어떡할래? 너 자꾸 이런 얘기 할 거면 집에 가라. 엄마, 나는 걱정돼서 한 말이야. 나 멀쩡하다니까. 네가 자꾸 이런 말 하면 나 정말 화낸다. 아, 알았어, 엄마. 그래도 나중에 마음 풀리면 나랑 같이 병원 가보자, 응? 육 개월 후. 아, 그렇지 않아도 사는 게 복잡한데 어머님은 또 왜 저러신데? 그러게요. 어머님이 저렇게 쓰러지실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것도 치매라니. 그나저나 어머님 이제 누가 모셔요? 동서, 서방님이 어머님이랑 같이 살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 아니, 무슨 소리세요, 형님. 첫째가 어머님 모시는 거라면서요. 엄마, 엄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엄마가 쓰러지시다뇨? 아가씨 오셨어요? 사실 그것보다 더 큰 문제가 생겼어요. 문제라뇨? 엄마 정말 크게 다치신 거예요? 몸은 안 다치셨는데 어쩌면 더 큰 문제인지도 모르겠네요. 어머님, 치매시고 상태가 안 좋으시대요. 안 돼. 엄마가 왜 그 고생을 하시고 이제야 좀 편안해지셨는데. 아무튼 그래서 아가씨, 어머님 입원시키셔야 한대요. 입원이 제일 낫죠. 사실 저희 집도 빠듯해서 누굴 모실 형편은 안 되고.
왜 그렇게 날 봐? 난 무슨 알부자인 줄 알아? 애들 학원 보내고 생활비 하면 나도 남는 거 하나 없어. 진짜 너무들 하시네요. 어쩜 엄마 멀쩡할 땐 그렇게 알랑방귀들을 끼시더니 막상 엄마 아프고 입원시켜야 한다니까 두 분 다 그렇게 입을 싹 닫아요? 아, 그럼 차라리 아가씨가 모시면 되겠다. 그지 동서? 그래주시면 저희는 너무 좋죠. 원래 딸이 최고라잖아요. 그럼 어머님도 금방 나으실 거예요. 네, 올케들이 그렇게 안 해도 내가 알아서 모시려고 그랬어요. 어우, 잘 됐다. 그럼 우리도 마음의 짐을 좀 덜었네. 아무튼 못된 인간들 같으니라고. 아무튼 엄마 쉬셔야 하니까 다 나가세요. 음, 미란아, 엄마는 괜찮아. 엄마 깼어? 이제 괜찮아? 어, 어떡해. 우리 엄마 불쌍해서 어떡해. 엄마는 괜찮아. 괜히 너만 더 신경 쓰게 되는 것 같아서 미안하고 고맙다. 아니야, 엄마. 진짜 엄마는 내가 지킬게. 엄만 걱정하지 말고 나만 믿어. 그날 밤. 저기, 여보. 나 잠깐 할 말 있는데. 어? 어, 그래. 말해봐. 무슨 일이야? 여보, 우리 엄마 사실 치매래. 그래서 입원을 시켜야 할 것 같아. 뭐? 그럼 우리가 어머님 모셔야 하는 거 아니야? 그래도 괜찮을까? 입원하시면 누가 옆에서 모셔야 할 것 같거든. 당연히 괜찮지. 당신, 내가 예전에 했던 말 생각나? 내가 특별히 잘난 건 하나도 없지만 당신 제일 먼저 생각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걱정 말고 어머님 곁에 있어. 응, 여보, 고마워. 정말 진짜 진짜 고마워. 일 년 후. 어, 두 사람이 병원엔 웬일이에요? 한평생 들여다볼 생각도 없더니? 아가씨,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자주는 못 오지만 마음은 항상 어머님이랑 같이 있는데? 맞아요. 자주 못 와도 어머님이 저를 얼마나 예뻐하시는데요. 어머님, 귀여운 둘째 며느리 왔어요. 어? 영숙이 언니, 여기까진 웬일이야? 오늘도 같이 놀 거야? 이건 또 뭐야? 영숙이 언니? 엄마 고향 옆집 언니래요. 그렇게 하나하나 즐겁하는 분들이 왜 여기까지 왔대?
아, 엄마가 유언장 작성하신다는 얘기 듣고 꾸역꾸역 찾아오셨구나. 아, <laughs> 저기 아가씨, 어머님은 저희가 볼 테니까 아가씨는 그동안 잠깐 밖에서 쉬기라도 하시죠. 그래요? 잘 됐네요. 이제야 좀 쉬어보겠네. 그럼 전 우리 아들 학교에 다녀올 테니까 그동안 어머니 좀 부탁해요. 네, 그럼요. 어머님은 저희한테 맡기시고 편하게 다녀오세요. 저 사람들 여기 온 게 진짜 유언장 때문인가? 에이, 그래도 그렇게 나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지 말자. 어, 나 지갑을 두고 왔네. 얼른 병실에 다녀와야겠다. 어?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너 평생 힘들게 살았던 거 안다. 내가 네 오빠랑 주영이한테는 말 안 하고 있던 게 있다니까. 그러니까 엄마, 그게 뭔데요? 아직은 때가 아니야. 지금 요 메모지에 그것 좀 써보세요. 아이 참, 형님. 형님 꼭 그렇게까지 하셔야 해요? 이건 너무 추잡하잖아요. 추잡은 무슨 추잡이야. 동서는 그럼 유산 안 받을 거야? 알짜배기는 아가씨만 밖에 둘라고? 아, 이게 뭐야? 유산 뜯어내려고 난리 중이셨구만. 거지짓 하지 말고 당장 안 꺼져? 아가씨, 거지짓이라뇨. 그리고 솔직히 딸이 뭘 더 받으려고 하는 건데요. 시끄럽고 얼른 여기서 꺼지세요. 자꾸 쓰잘데기 없이 엄마 건드리지 마. 미친 개처럼 확 물어버리기 전에. 아무튼 성격하고는. 동서, 가자. 미란아, 내가 너한테 물려주려고 몰래 숨겨놓은 게 있어. 나중에 나 죽거들랑 꼭 챙겨야 해. 어, 엄마, 알았어요. 그래, 미란아. 너 나중에 나 죽거들랑 그거 꼭 챙겨야 해. 아, 엄마. 내가 엄마를 꼭 지켜야 하는데 이게 좀 힘이 드네. 이 년 후. 엄마, 엄마. 나만 두고 가면 어떡해, 엄마. 아, 그래도 간 사람은 가고 산 사람은 살아야죠. 그렇긴 하죠. 근데 어머니 유산 그거 다 기부했다는 게 말이 돼요? 아우, 진짜 내가 그것만 생각하면 열이 뻗쳐서. 뭐? 딸한테 주려고 숨겨놓은 재산? 그것도 다 치매 노인네가 뻥친 거지.
그래도 현금은 좀 남아있었잖아요. 그거 공평하게 다 나눠야 하는 거 아닐까요? 무슨 공평하게야. 그거 우리 애기 아빠랑 얘기 다 했어. 아가씨, 말 나온 김에 그 어머님이 남기신 현금이요. 그거 저희끼리 나눠 가지기로 했어요. 아가씨는 딸이시니까 좀만 챙기셔도 괜찮죠? 아, 진짜 이 사람들 지긋지긋하네. 난 그 돈 필요 없으니까 당신들끼리 나눠 가져요. 진짜 사람들이 더러워서 정말. 그리고 오빠랑 주영이한테 전해요. 완전히 나랑 연 끊자고. 일 년 후. 여보, 왜 그렇게 멍하게 있어? 그냥 오늘따라 엄마 생각이 더 나네. 아, 장모님 생일 이제 다가오지? 그래서 더 보고 싶은가 보다. 음, 그런 것 같아. 우리 엄마 좋은 곳에 가셨어야 하는데. 이렇게 자기 생각해주는 딸이 있는데 당연히 좋은 데 가셨지. 너무 걱정하지 마. 어, 전화 왔다. 잠깐만. 네, 변호사님, 오랜만이에요. 네. 네? 그게 정말이세요? 자기 왜 그래? 뭐 안 좋은 얘기야? 그게 아니라, 여보. 엄마가 나한테 건물을 하나 남기셨대. 남들 모르게 아예 내 명의로 남기시고 죽고 일 년 뒤까지 세금도 내달라고 하셨대. 뭐? 그게 정말이야? 그럼 당신 이제 하고 싶었던 카페 새 건물에 그거 내면 되겠는데? 그래도 될까? 당연하지. 장모님도 하늘에서 기뻐하실 거야. 삼 개월 후. 와, 이게 내 가게라니 진짜 믿겨지질 않는다. 엄마, 나 오늘 간판 달았어. 엄마도 보고 계시죠? 세상에, 이게 다 뭐야? 어쩜 건물이 이렇게 높아? 어머머, 그러게요, 형님. 이게 그러니까 전부. 그래, 아가씨 거래. 그렇게 두면 안 되지. 아가씨, 저 좀 봐요. 이 건물 어머니 거잖아요. 그걸 아가씨가 혼자 낼름해요? 맞아요. 엄연히 저희도 다 나눠 가질 권리가 있어요. 아, 어젯밤 꿈자리가 사납더니 어디서 동네 개들이 짖네?
좋은 말로 할 때 썩 꺼져요. 뭐? 동네개? 이보세요, 아가씨. 내가 이런 얘긴 안 하려고 했는데 치매든 노인네 꼬셔서 건물 홀랑 뽑아먹어놓고 어디서 똥배짱이야? 맞아요. 적어도 인간이 양심이 있으면 이러면 안 되지. 양심? 허, 말 잘했네. 그러는 거기 두 사람은 우리 엄마 아플 때 한 번을 들여다본 적 있어? 그러다가 아파서 오락가락 하신다니까 뭐 주워 먹을 거 없나 동네 개처럼 병원을 왔다 갔다. 이래놓고도 나보고 심하다고? 음, 음. 그래도 건물 하나 홀랑 처먹는 건 너무하잖아요. 뭐가 너무한데? 그동안 오빠 동생 하다못해서 올케 당신들까지 내 등골 쪽쪽 빨아먹었으면 생각 안 해? 근데 너무 막 나가시는데요? 막 반말하고 그래도 돼요? 왜? 대접 안 해주는 것 같아서 사람이 비비 꼬여요? 사람이 사람 같아야 존댓말도 하고 그러지. 와, 진짜 싸가지 보소. 그까짓 간병 좀 한 거 가지고 되게 유세부리네. 이거 경찰 한번 불러봐? 진짜 싸가지 없는 게 뭔지 보여드려요? 하, 말은 바로 하자. 그까짓 간병? 그 간병 당신들은 왜 안 했는데? 자기 힘들고 지치니까 도망간 거 아니야. 그래놓고 돈만 홀랑 집어먹고 싶었어? 아주 싸가지가 바가지인 사람들이 누구한테 뒤집어 씌워? 그리고 이럴 때 경찰을 부르는 건 나야. 경찰이라뇨. 저희가 무슨 범죄자인 줄 알아요? 하는 짓 보면 범죄자나 다름없지. 어떻게든 돈 빼먹으려고 장난질해. 정신없는 노인 속여먹으려고 해. 사람 협박까지. 아니야? 아가씨, 정말 인생의 쓴맛 보고 싶어서 그래요? 앞에서 그러지 말고 진짜 쫄리시면 변호사를 부르시던지. 난 엄마가 이런 꼬라지 혹시 생길까봐 이미 지정해주신 변호사도 있거든? 이 사람이 정말... 왜요? 열받는데 할 말이 없어? 그러지 말고 한번 들이받아봐요. 바로 경찰 불러줄 테니까. 아, 오늘 일진 더럽네. 허이! 에테테, 이게 뭐예요? 어우, 짜! 목엔 뭐야? 소금이지. 잡기야, 물러가라. 잡기야, 물러가라. 아, 형님 가요. 여기 있다가 본전도 못 뽑겠어요. 본전? 다음에 또 오면 그나마 엄마가 줬던 그 돈까지 내가 쏙 빼먹을 줄 알아. 당장 안 꺼져? 아우, 무서워서 진짜. 아, 가자, 동서.
엄마, 엄마가 주신 선물, 그거 내가 지켰어. 하늘에서 잘 보고 계시죠? 그 후, 부모님의 사랑을 제대로 못 느껴서 슬펐던 날이 저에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고 부모님의 사랑은 하늘처럼 넓다는 것을 엄마가 제 곁에 없는 지금에서야 느끼네요. 못된 가족들과는 연을 끊었지만 저는 지금 무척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행복할 예정이고요. 오늘은 하늘을 보면서 엄마에게 편지라도 써봐야겠어요. 엄마 정말 보고 싶어요. 라고요.